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어, 수원 에스케이브이원에서 찍고 있는데 지금 어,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비 피해 없으시고 날씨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네, 오늘은 K seven 어, 차량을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올뉴 K seven LPG 모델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천십육 년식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럭셔리 모델 차량입니다. 어, 근데 이게 전 차주분이 이것저것 조금 많이 해 놓으셨어요. 보시다시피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뭐 솔라가드 썬팅, 프리미엄 썬팅도 해 놓으셨고 사구 램프도 해 놓으셨고 어, 안쪽에 이제 뭐 버튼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몇 개 해 놓으셨는데, 일단은 썬루프가 있는, 아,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어, LPG 모델 차량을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성능 기록부상 뒷삼박이라고 하죠. 뒤쪽에, 어, 리어 쪽이나 이런 쪽에 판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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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 앞삼박, 앞삼박이죠. 앞삼박도 있지만 일단은, 어, 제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에는 껍데기, 외판 뭐 이런 부분들이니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싸니까요. 자, 지금 보시면, 어, 일단은, 어, 에이치아이디죠. 스타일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요렇게 그 지금 하얗게 나오는 하나, 둘, 세 개, 세 개 램프가 들어가 있고 밑에는 네 개, 사구 안개등이 들어가 있으면서 에어 커튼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 컬러로 준비를 해봤고요. 어, 휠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어, 마차 휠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리어 스포일러랑 저쪽, 예, 스포일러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니까, 어, K seven 우리 오너, <laughs> 오너분, 어, 오너 클럽이죠. 클럽, 클럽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가림막도 해 놓으셨고요. 사실 이런 그 동호회나 이런 클럽 차량들이 생각보다 커뮤니티나 이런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관리나 이런 부분들을 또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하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틴팅은 정말 최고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거 실내 상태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이게 원래 럭셔리에 없는데 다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저, 이렇게 저렇게들. 그리고 이제 리어 커튼 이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열선은 이렇게 이 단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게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원래 이런 게, 이, 아, 이거, 아, 이게 그거네요. 앞에 컵홀더 그쪽이고, 이게 원래 없거든요. 요거 단자가. 근데 충전 단자가 이렇게 또 해놓고, 그리고 이게 보시면 정말 <laughs> 차에 여기 다 보이시나요? 예, 부직포로 다 이거 뭐 기스 방지 관련된 부분들을 이렇게 다 해놓으셨고, 이걸 또 이따가 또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진짜 참 재밌는 차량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좀 차가 있는 차량이고, 아, 그리고 이것도 신기했어요. 얘는 블랙인데 얘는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얘가 어, 이런 게 어떻게 되지? 그래서 어, 이게 뭐지? 그러니까 여기는 블랙인데 얘는 브라운이에요.
이게 가능한 조합인가? 어, 잠깐 앞에도 한번 봐드릴게요. 너무 신기해요. 차가 보시, 어, 맞죠? 브라운과 블랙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뭐지? 아, 전동 시트 이것도 그 이 뭐죠? 메탈로 또 이렇게 바꿔 놓으셨네요. 어, 신기하다. 아무튼 신기한 게 많은 차량입니다. 좀 약간 뭐랄까요? 과하지 않은, 과하지 않, 그쵸? 이렇게 딱 보시면 휠도 진, 아, 휠이랑 타이어는 진짜 완전 반짝반짝한데, 어우, 타이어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는데요? 앞 타이어도 지금 보시면 어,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이거 보거든요. 저희가 이런 단차들 어, 너무 잘 깔끔하게, 그리고 색도 너무 잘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얘기하기 전에 여러분들 모르셨을 거예요. 이게 지금 휀다, 본넷 이렇게 다 교환이 되는데, 이런 거 보면 아, 역시 이게 클럽 차량이라서 그런지 확실하게 다 너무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오면 이제 이쪽으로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아, 개폐 여부는 저희가 다 그, 그 확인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기어, 이거가 하, 이게 아우디 기어봉이죠. 아우디 기어봉을 해서 그립감이 조금 다릅니다. 좀 특이하죠. 그 다음에 이제 열, 이게 다 보면은 이게 다 이제 <laughs> 버튼을 그냥 이대로 넣으신 것 같아요. 그냥 여기는 이피비는 없고 열선과 히팅 핸들, 주차 보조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가 아까 뒤에 따져 있었던 컵홀더, 요거 수납 공간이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시거잭과 악스선, 그리고 멀티미디어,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아날로그 시계, 다행입니다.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갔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참 신기합니다. 이 뒤쪽에다가 이렇게 패드를 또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이건 사실 거의 사용을 안 하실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디자인 이미지상 이런 부분들도 좀 들어가 있고요. 또 헤드업도 올라가 있습니다. 이게 헤드업이 없었던 것 같은데 십육 년식에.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헷갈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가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쪽으로 보면은 요거 버튼, 오토 윈도우랑 그 다음에 이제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는 십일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그러니까 요게 좀 특이한 느낌과 여러 가지 부분들인데, 근데 가성비로 좀 약간 남들과 좀 다른 느낌의 디자인, 아, 이런 것들도 다 해놓으셨구나. 여기 안에 보시면 여기 또 이제 부직포로, 아, 여기도 다 해놓으셨다. 와, 꼼꼼하시네. 여기도 다 부직포로 좀 이렇게 그 뭐랄까요, 이제 기스나지 않게끔 이렇게 해놓은데 대시보드는 안 하셨네요. 대시보드 안 했고, 어, 이것도 특이하다. 지금 보면은 위에가 브라운입니다. 여기는 블랙인데 브라운과 블랙. 아, 위에는 다 부, 그러니까 도어 트림은 다 브라운이고요. 요거 블랙입니다. 와, 이거 너무 특이하다. 여기도 블랙입니다.
아, 이것도 원래는 그냥만 열리는데 양문형으로 해놓으셨어요. 이거 원래 없는 양문형이 아닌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현재 저희가 유튜브 판매가, 어, 딜러가 금액으로 천이백칠십만 원에 판매가 진행 예정이고요. 여러분들 보시는 차량은 저희 수원에서 보실 수 있고, 밑에 하단에 있는 네이버 밴드 옆에 있는 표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세누유 누수, 아, 엘피지잖아요. 전혀 없고요. 뭐 파노라마 파선에 조금 디자인 살짝 튜닝되어 있으면서 스타일 패키지에다가, 그리고 내가 조금 세미하게 한 느낌을, 어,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량 한번 구입해 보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